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사순절 첫 주일 잘 보내셨나요? 오늘 본문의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간구합니다. 당시에 나병 환자를 진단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제사장의 권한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 자신을 깨끗하게 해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예수님 주변에는 제자들과 많은 추종자들이 있었습니다. 나병 환자가 그 인파를 헤치고 예수님께 간다는 것은 보통의 의지가 아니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그 난관을 극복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었습니다. 예수님만이 자신의 나병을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를 불쌍히 여기시어 손을 내밀어 나병 환자에게 대시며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병 환자가 다른 사람의 시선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가지 않았다면 고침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대학부 여러분, 우리 안에 나병 환자와 같이 외적인 병은 아니지만 내적인 아픔들이 있습니다. 그 아픔들로 인해 우리 스스로가 많이 지쳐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 아픔들로 인해 우리의 자존감도 많이 낮아져 있습니다. 그 아픔 가운데 우리를 온전케 하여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사순절 기간에 우리를 새롭게 하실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하여 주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